일곱 개 문자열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세 개를 택하여 문자열을 만듭니다. 순서가 있네요. 문자열이니까 순서는 있고요. 그 다음에 중복도 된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생각해보면 세 개 문자열을 만드는데 첫 번째 문자열도 일곱 개가 가능, 여기도 일곱 개 가능, 일곱 개 가능. 또는 서로 다른 일곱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세 개를 나열할 겁니다. 그래서 칠의 삼승인데 문제는 이를 반드시 포함하래요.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가 지금 모든 경우인데요. 모든 경우 중에서 뭐를 이를 반드시 포함하래. 그럼 뭐를 빼버릴까? 이가 없는 거 빼면 되겠죠. 그래서 이가 없는 거 구해봅시다. 이가 없는 것은 어떻게? 세 개 문자열은 맞아요. 여긴 이가 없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이를 제외한 여섯 개 중에서 중복을 해서 세 개를 뽑아서 문자열을 만들면 얘는 없는 거잖아. 그래서 답은 칠의 삼, 육의 삼, 분모는 당연히 모든 경우니까요. 계산해보면 삼백, 백이십칠, 사 번.